결과보다는 과정을. 성공한 명연주자나 스포츠 스타들에게서 나타나는 공통된 모습이 있다. 그것은 자신이 이루고 싶은 목표를 위하여 무작정 최선을 다하기보다는 그 목표를 이루는데 방해가 되는 나의 결점을 없애고 장점을 극대화하기 위하여 지속적인 반복 연습을 지겹도록 계속한다는 것이다. 그 반복 연습을 통하여 자신의 결점을 극복해 나가다 보면 성취감과 자신감이 생겨서 성공할 확률이 높아진다. 반면에 천부적인 재능을 타고난 사람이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성공을 단기간에 이룩하게 되면 일시적인 성취감은 얻을 수 있을지라도 뭔가 허전함을 메울 수가 없다. 실패를 경험하지 못하고 자신이 목표했던 결과를 얻게 되면 어떻게 성공한 것인지 모를 뿐만 아니라 자신은 당연히 성공하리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한 성취감이 떨어져서 슬럼프에 빠질 확률이 높아지게 된다. 그러므로 정말로 성공하고 싶다면 결과에 집착하기보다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을 즐겨야 한다. 노력에 대한 대가로 얻어진 성공이라야 가치가 있고 오래가는 것이다. 결과가 아닌 과정을 중시하고 기꺼이 어려움에 도전할 용기가 있다면 그 일을 해결해가는 과정에서 많은 것을 얻게 될 것이다. 비록 계획대로 안 되어 실패를 거듭한다고 해도 그 노력은 헛되지 않아서 다른 일을 진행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진정한 성공은 단번에 얻기보다는 수많은 실패를 경험한 후에 결과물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스포츠 경기인 야구에서 잘한다고 하는 타자가 3할대 타자이다. 3할대 타자는 10번 중에 3번 정도 안타를 쳐내는데 성공하는 타자를 말한다. 그것은 반대로 10번 중에 6번 이상 아웃을 당한다는 것이다. 10번의 시도에 6번 이상 실패를 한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실패했다고 하여 결코 낙심할 일이 아닌 것이다. 진정한 성공을 위해서는 노력하는 과정과 실패를 즐길 줄 알아야 한다.
아무리 타고난 재능을 가진 운동선수라고 해도 성공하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수 조건이다. 그 노력이 바로 과정인 것이다. 노력을 필수 조건으로 기꺼이 받아들여서 즐기기 시작하면 그 일에 온전히 집중하게 되고 그렇게 그 일에 몰두하게 되면 반드시 얻는 것이 생긴다. 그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결과에 미치지 못할 수도 있다. 그러나 당장의 결과보다는 멀리 보고 자신의 능력을 꾸준히 키워나간다면 끊임없는 노력이 반드시 성공을 가져다 줄 것이다. 해도 해도 안 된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하면 된다. 그것이 바로 성공의 비결이다. 작가가 되고 싶은 사람과 글을 쓰고 싶은 사람은 비슷한 것 같지만 큰 차이가 있다. 작가가 되고 싶은 사람은 결과를 중시하는 사람이지만 글을 쓰고 싶은 사람은 과정을 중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전자는 유명인으로 주목을 받고 싶은 사람이지만 후자는 책상 위에서 고독의 시간을 가지며 오랫동안 준비하는 사람이다. 결국 이루어내는 것은 전자보다는 참고 인내하는 후자이다. 결과만을 쫓다 보면 성취했을 때 잠깐 행복할 뿐 오랜 시간 초조, 불안에 시달리며 불행한 상태에 머물게 된다. 반면에 과정을 즐기면 늘 여유를 가지고 살아가면서 일상생활 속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다.